미싱기 오 종을 비교 리뷰합니다. 브라더, 따미따미, 소니썬 등 다양한 브랜드의 솔직한 후기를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브라더 스마트 전자 퀼트 미싱 FS80X 화이트. 꼼꼼한 바느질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섬세한 퀼트 작업도 문제없이 완벽한 작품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따미따미 핸드미싱기 HB-03 화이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핸드미싱기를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소니썬 홈미싱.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탄생. 가정용미싱 최초 서보모터, 스물다섯 가지 패턴, 자동실끼우기, 수직 가마, 백 와트 고출력. 놀라운 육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미니 핸드 미싱기, 화이트 색상. 간편하게 손바느질을 대신해보세요. 오천구백 원으로 만나보는 놀라운 가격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깜짝 놀랄 가격. 루비엔 원버튼 미니 미싱기로 간편하게 시작하세요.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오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코튼 화이트 색상으로 산뜻함까지 더했답니다.